구독, 좋아요.
이거는 장동혁 대표 관련된 얘기니까 허지훈 대변인한테 먼저 좀 물어볼게요. 단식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데 오늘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장동혁 대표 단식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진정성에 대해서 거듭 강조를 했어요. 이런 말이죠. 지난 하루 전날에는 어제 SNS에 이 장동혁 대표의 특검 통과를 위한 진정성은 뭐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오늘은 장동혁 대표 만나면서 대표님의 결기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도 의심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식의 발언했는데 사실 이 진정성과 결기를 보면은 특정 계파, 친한계, 막 조롱하고 뭐 타이밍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의도가 어떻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친한계를 겨냥한 경고가 아니냐, 뭐 이런 식의 해석까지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는데 허지훈 대변인 좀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이준석 대표가 찾아간 것도 그렇고.
이 대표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투쟁은 정말 본인의 건강과 목숨까지를 걸고 하고 있는 정말 법치주의의 마지막 끝에서 하고 있는 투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이 다르고 기존의 방향이 달랐을지라도 이런 개혁신당에서도 찾아와서 우리의 그런 취지에 공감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방향성이 좀 다르다고 여겼던 유승민 전 대표나 이런 분들까지 찾아와서 단식에 힘을 보태고 있는 것인데, 근데 그럼에도 지금 당내에 있는 특정 계파에서 그런 불협화음을 낸다는 것은 이게 정말 우리 당 사람들이 맞는가, 정말 불편하다, 그리고 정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했어요.
그렇죠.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특정 의원께서는 그런 식으로도 말씀을 하셨죠. 이게 당의 대표가 지금 단식으로 죽어도 우리가 얻을 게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식으로 돌을 던지는 게 그렇죠.
아. 배씨?
예.
<laughs> 네.
이게 과연 우리가 하나가 돼서 뭉쳐야 될 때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느냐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했고요.
음. 예.
여기서 제가 하나 보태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확장이라거나 그리고 소위 말하는 중도라거나 그런 분들과의 연대 이야기를 늘 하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그 연대라는 것이 우리가 무작정 찾아가서 손을 내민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번처럼 우리가 결의를 보이고 우리가 맞는 방향으로 그냥 방향성을 잡고 중심을 잡고 나간다면은 유승민 전 대표든 또 방향성이 다른 개혁신당이든 이런 사람들까지 우리한테 동조를 하고 함께 이렇게 대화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단계 논란으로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한 전 대표는 되려 거기에 대해서는 침묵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당이 통합으로 나아가고 우리가 함께 싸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걸림돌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예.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까지 이 타이밍까지 와서도 계속해서 불협화음을 만들다 보니까 본인들의 움직일 수 있는 운신의 폭을 계속 줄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줄이고 있다.
예, 사실상의 타이밍을 많이 놓쳤죠.
음. 네.
네. 이렇게 되다 보면 본인들의 영향력이 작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소위 말하는 친한계라고 하는 계파가 더 존속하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친한계 계파가 존속이 어렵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어요. 권예영 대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장동혁 대표님 지금 단식하고 계신 모습 보면 이전에 정치인들이 단식했었던 장면들이 떠오르거든요.
예.
저도 이제 추억을 회상할 겸 찾아봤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 예전에 단식하셨을 때 24일인가 26일인가?
그리고 그때 출퇴근 단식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 사진 20일 넘게 단식했다는 사진 보면 지금 6일차에 접어든 장동혁 대표님과 이 혈색이 비슷해요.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이 진정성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건 다 여기 판에 계신 분들은 진짜 아는 거죠.
<laughs>
진짜 진정성이 있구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적으로는 비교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고, 지금 대표님께서 내적으로는 새로운 구심점을 만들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새로운 구심점.
네네.
그리고 그러면은 이번에 이준석 대표가 진정성을 좀 강조한 부분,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계속해서.
그래서 저는 이준석 대표께서 그냥 말을 누구한테 아부하는 성격은 진짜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뭐 빈말을 할 사람도 아니고 성격상.
네. 네, 빈말도 안 하고 오히려 일침을 가하면 일침을 가했지 숨기는 사람이 아닌데, 근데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는 진짜 무거운 마음으로 찾아왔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인사하면서 그런 진정성에 대한 발언을 한 것은 어떻게 보면 다른 의견을 가졌던 여태까지 함께 치열하게 싸움을 했던 사람에게도 인정받을 만큼 지금 장동혁 대표님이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다 생각합니다.
네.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은 앞서서 뭐 권예영 대표는 사실 이 정치권에서 활동하는 뭐 그런 이제 허지훈 대변인 같은 그런 결은 아니다 보니까 뭐 의원들 개개인에 대해 계파 개개인에 대해 악감정 이런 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잘 배워나가야 합니다.
없으시죠? 없으시죠?
네, 네.
네, 이 친한계 행보는 좀 되게 비판을 많이 받고 있던데 친한계 행보는 좀 어떻게 보세요?
최근에 이제 유튜브에 사과 영상이라고 올렸잖아요. 근데 이제 멘트는 사과 영상이지만 사실 그 안에 내용은 자기는 정치 보복을 당하고 있다는 호소하는 영상이었거든요. 사실 거기서 진짜 진정성이 떨어지는 거죠. 사과한다면서요. 그럼 사과를 진정성 있게 하셔야죠. 그러니까 사실 이 한동훈 계파 쪽에 대한 저의 의견은 겉모습은 번지르르 하지만 그 속은 골벼 있다. 지금까지 본 것은 그렇습니다. 네.
겉모습은 좀 번지르르한데 속은 비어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뭐라 하죠?
네네.
그런 말 있잖아요. 속빈 강정? 뭐 그런 거?
네, 스카프도 멋있게 두르고 나오시는데 그게 스카프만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스카프 이게 나왔어요. 근데 유독 패션에 좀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지 않아요? 패션에?
그렇죠. 보여지는 것에 되게 집착을 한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근데 사실 이번에 대표께서 이렇게 몸을 던져서까지 관철시키려고 하시는 게 공천헌금 그리고 통일교 게이트 이런 것들은 정말 특검까지 우리가 관철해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네네, 그쵸.
이렇게 중차대한 시기에 본인들의 그 개인 사익을 위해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이게 공당의 지도자를 했던 사람이 맞는가라는 의심까지 드는 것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평당원인 그 특정 개인에 대해서 너무 크게 신경을 쓸 게 아니라 <laughs> 우리는 그냥 중심을 잡고 우리의 길을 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이 물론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뭐 그런 말 없다면서 이렇게 좀 정정보도를 요구하긴 했지만은 계속해서 뭐 한동훈에게 찾아가라, 장동혁 대표 찾아가라 뭐 이런 그런 조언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찾아가서 사과를 하면은 뭐 좀 상황이 좀 달라질까? 지금 한동훈이 이제 제명 위기잖아요.
그 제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게 윤리위에서 판단을 하는 것이고
예.
단순히 찾아와서 뭔가를 한다고 해서 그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어찌됐든 본인이 최소한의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당대표가 이렇게 몸을 던져서 싸우고 있을 때 찾아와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야 되는 것인데 사실 사과 같지 않은 사과만 메시지를 계속 던지고 대표에게 집중이 돼야 되는 그런 포커스에 대해서도 계속 희석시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우리 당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한동훈 사과 영상 뒤 배경은 네, 그라운드C 스튜디오 비슷하게 했더라. 채팅 제가 그런가요? 제가 한동훈 사과 영상은 안 봤어요. 예. 안 봐서 비슷해요?
봤는데, 네, 그 뒤에가 이제 갈색깔 배경에 탁자가 큰 거 하나 놓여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그라운드C 대표님 유튜브가 새로 이제 개편이 되면서 뒤에 배경이 이제 갈색 진한 목조색이에요.
네네.
이제 그 분위기, 그 조명 비슷해 보입니다. 비슷한 스튜디오는 아닐 거라고 예상합니다.
<laughs> 아, 비슷한 수준이 아니겠죠, 뭐.
네, 왜냐면 그 그라운드C 대표님 스튜디오에는 그 뭔가 오브제가 많아요.
예. 예. 오브제?
네, 그 여러 가지 물건들이 많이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 단조롭게 이제 사과 영상이니까 그런지 뒤 배경은 그냥 갈색깔 배경이었습니다.
아. 네네. 그렇다. 그리고 되게 이게 채팅 주신 분이 되게 디테일하게 보셨네요, 하나와님이.
저도 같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혹시? <laughs> 아니겠지.
참.
<laughs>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이 사진, 저는 어제 이 사진을 보고도 좀 놀랐는데 장동혁 대표 단식 현장에 유승민 전 의원이 뭐 안철수 의원도 찾아왔고 유승민 전 의원도 찾아와서 격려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정치권에서 유명해요. 뭘로 유명하냐? 엉덩이가 무겁기로 유명합니다.
와.
예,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 뭐 소신인지 모르겠는데 단식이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좀 누군가 하고 있을 때 거기에 찾아가는 것을, 왜냐면 카메라 쫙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찾아가는 것이 정치적으로 보일까봐 좀 안 갔었다 그동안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 유승민 대표마저 갔단 말이에요. 이 권예영 대표는 유승민 전 의원 어제 소식 보시면서 좀 어떤 생각 드셨나요?
계속해서 지금 뭐 한동훈 계파 제외하고는 큰 정말 범보수 진영이 모이고 있잖아요. 근데 보수는 정말 단결하기 어렵거든요. 하나로 이렇게 결집되기 어렵고 여태까지 보면서 실망했던 부분도 그런 부분인데 근데 그랬던 것을 불가능을 지금 가능케 하고 있어요.
네네.
장동혁 대표 중심으로. 그 이전에 보여주셨던 필리버스터 24시간, 이것도 야당 대표가 24시간을 완전 풀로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였는데 전 세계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사건이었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정말 이 인내심으로 끝까지 감당하신 이런 모습 보면서 이 정말 우리가 국가 위기라는 건 알지만 이걸 이끌어줄 사람은 없었던 거죠. 근데 요 정도의 힘으로 지금 이끌어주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함께 힘을 보탤 수 있다. 좀 요런 의지로까지도 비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사실상 그렇게 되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한동훈만 안 왔다. 한동훈 빼고 다 왔다.
한동훈은 못 왔다 아닐까요?
아, 못 왔다.
<laughs> 올 수 없었다.
아, 근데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 가라고 했는데 본인이 거절했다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본인도 측근들은 뭐 가라고 했는데 거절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럼 못 가는 거예요?
네네.
안 가는 거예요?
저는 못 가는 상황인데 그래서 본인이 안 가기를 선택했다 라고. 왜냐면 지금 국민의힘과 이 장동혁 대표 라인 쪽, 장동혁 대표님 중심으로 있는 분들께서는 지도부, 당 지도부죠.
네.
한동훈 명칭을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한동훈이라고 해야 돼요.
전 대표.
한동훈 전 대표를 받아줄 수 있는 입지를 그 문을 열어주고 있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가도 환영받지 못할 것을 알기 때문에, 민망할 것을 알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럼 이것을 만약에 타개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더 큰 결단, 어떤 더 큰 메시지를 지금 내세워야 되는데 사실 장동혁 대표의 단식을 이길 수 있는 메시지는 지금 없죠.
자, 허지훈 대변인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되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사실 이게 정치사에 남을 정말 두 개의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다 해도 돼요. 예. 다 해도 돼요. 예. 아, 이 사진이?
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게 유승민 전 대표라고 한다면은 사실 지금의 당내 주류와는 결이 많이 다른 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했을 때 대표가 정말 이 거대 정권과 여당에 맞서서 몸을 이렇게 던진다면은 뜻이 달랐던 이들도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먼저 찾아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맞추는 게 아니더라도 우리의 방향으로 갔을 때 이런 분들이 찾아와서 우리의 결의를 알아준다라는 것인데, 근데 오히려 되려 당내에서 본인들이 역할을 하겠다고 말하는 그런 친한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논란에 대해서 사과 영상이라고 했지만 첫 번째 나오는 말이 그것 아니겠습니까? 정치 보복이다. 그 메시지가 어떻게 사과라고 보겠습니까?
정말 사과 같지 않은 사과, 그 메시지 영상과 그리고 본인의 몸을 던지고 있는 대표의 모습, 이거 두 개가 정말 대비되는 하나의 역사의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저도 어제도 단식 현장에 다녀왔는데 가보면은 대표님께서 정말 가장 고생을 하고 계시고 주변에 다른 의원님들도 자리를 함께 하고 계세요.
네. 맞아요.
네, 박준태 비서실장이라거나 임이자 의원이라거나 그런 분들이 자리를 함께 지키면서 노력을 하고 계신데 뿐만 아니라 많은 지지자분들이 오셔서 그 자리를 같이 채우고 있거든요.
오늘도 아침에 되게 많이 왔어요.
네.
그 꽃바구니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바구니 자체로만 하더라도 로텐더홀이 꽉 찰 만큼 정말 많은 숫자가 와 있어요.
꽉 찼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대표께서 이렇게 몸을 던지신 걸로 인해서 우리 보수가 지금 결집이 되고 많은 이들이 뜻을 같이 하는구나라는 걸 느끼는 거거든요.
예.
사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당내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느끼는 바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렇지 못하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끄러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채팅창에 한정숙 님이 대표님 건강이 너무너무 걱정된다. 어제 제가 이제 밤에 속보로 쓴 게 있는데 그 산소 포화 뭐죠? 그게 이제 좀 수치가, 예, 포화도가 수치가 위험 수치까지 돼가지고 그래서 산소 발생기, 산소 호흡기가 아니라 산소 발생기를 착용을 해서 긴급 조치를 지금 하고 있다.
산소 포화도라고 부르나요?
이런 내용의 속보를 제가 쓰기도 했는데 그러면은 장동혁 대표의 건강은 좀 우려가 심이 됩니다. 예.
굉장히 엄중한 상황이죠. 사실 이게 산소 포화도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수치가 떨어지면은 이게 장기적으로 뇌의 손상까지 갈 수 있는 정말 무거운 사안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주변 의원들께서는 이제 대표께서 건강을 좀 생각하셔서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본인의 의지가 워낙 굳건하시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버티시고 있는데 일주일까지 단식이 이어진다는 거는 정말 물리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렇죠. 오늘이 7일차죠.
예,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권예영 대표는 네.
네. 그래서 사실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지금 발빠르게 계속 그 협의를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 특검과 관련해서 오늘도 저희 오는 길에도 기사가 계속 나더라고요.
예.
근데 협의가 불발됐다. 네. 그래서 이 장동혁 대표의 단식의 저력을 이어갈 수 있는 국민의힘의 진정성을 보여줄 만한 행보가 국민의힘에 한 번 더 모멘텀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 이 상태로 그 이제 건강 악화로 인해서 마무리가 만약 된다면 그 바통을 이어받을 어떤 다른 대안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 지금 특검에 관해서는 국민의힘은 불리한 상황이거든요.
예.
이게 같이 가자 아니면은 그냥 혼자만 당하느냐 이런 차원인데 이것에 정말 사활을 걸고 공정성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가져가려면 그 다음 수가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진 크게 화면 좀 띄워주세요. 자막같이. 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 필요, 국민 여론이 필요하다 80.7%, 불필요하다가 13.7%. 이거 거의 게임이 안 되는, 국민 10명 중에 8명이 사실상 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이 필요하다라고 응답을 한 건데, 자, 조사 주관은 저희 펜앤마이크가 했고요. 조사 기간은 지난 18일부터 19일, 그리고 이게 여론조사 공정일 겁니다 아마. 네. 네네, 여론조사 공정 업체는 여론조사 공정에서 이렇게 진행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여론조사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에 대해서 국민 10명 중에 8명이 필요하다라고 응답을 한 것으로 나왔는데, 이것이 이 장동혁 대표 단식 이후에 점점 더 여론이 거세졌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권예영 대표는 어떻게 보십니까?
맞죠. 왜냐하면 정치에 대한 얘기를 국민들이 사실 그렇게까지 관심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네네.
근데 장동혁 대표는 이것을 수면 위로 완전히 이끌어서 국민들에게 대대적으로 알리는 수단으로서 본인이 그 창구가 되어주신 거죠. 한 명을 희생하여서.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전국적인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사실 대표의 영향이 굉장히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정말 문제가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줬기 때문에 면밀하게 살펴보기 어려운 국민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이게 진짜 정치적인 문제로서 또 국민의 주권을 위해서는 정말 중요하구나. 여기까지 수면 위로 올라간 거라고 봅니다.
수면 위로 올라갔다.
네.
그렇다면은 이렇게 국민 여론이 들끓으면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 입장에서도 눈치를 안 볼래 안 볼 수 없지 않을까요?
네, 눈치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을 텐데 여태까지 눈치를 안
<laughs> 안 봤어요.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 지도부 분들께서 진짜 이건 사즉생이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laughs> 예.
사생결단을 하고 마지막으로 뛰어들어 정말 싸워야 될 때가 아닌가. 근데 국민의힘에게는 계속 이런 limit를 깨는 도전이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는데 이번에 대표님께서 만약에 쓰러지고 나신다면 지도부가 이어받아서 단식 투쟁을 해나가야지 않을까.
지도부가 허지훈 부대변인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이 통일게이트 특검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
찬성이 80%라고 한다면은 대다수의 국민은 다 공감하고 있는 사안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특검을 우리 개인의 힘으로 통과를 시키기에는 우리의 힘이 부족한 것이 또 아프지만 현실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이런 힘을 많이 보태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방금 전에 권예영 대표 말씀하셨듯이 그런 것들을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 장동혁 대표께서 몸을 던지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제1야당의 대표가 단식을 일주일째 한다는 게 정말 보통 사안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사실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이재명 청와대에서도 반응을 해야죠. 대통령이 오든 그게 아니면 비서실장이 오든 하다못해 정무수석이 오든 와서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대해서 협의를 해야 되는 것인데 이 정도로 코빼기도 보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오히려 더 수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네. 오늘 누군가 오긴 왔어요. 자, 이석연 국민통합위원장이 오늘 장동혁 대표 단식장을 찾았어요. 통합위원장이. 근데 이제 이석연 통합위원장 방문에 대해서 정치권에서는 정무수석급은 와야 최소한의 예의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허지훈 대변인이 말한 게 약간 그런 뉘앙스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예.
국민통합위원장이 방문을 했다는 게 어떻게 대통령의 뜻으로까지 읽히겠느냐라는 의문이 첫 번째 있는 거고요. 그 홍익표 정무수석 맞죠?
네.
그 임명을 받은.
네.
근데 이번에 국회를 찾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단식 현장은 외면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저도
국회는 왔는데 단식 현장을 외면했어요? 그럴 리가 없는데, 왜냐면은 국회 본관 구조가, 아니 그 민주당 당대표실 가려면 2층에 국회 본관 들어와서 2층에 있고 계단 하나만 올라가면은 장동혁 대표 단식 현장이 있거든요.
예,
그거는 그냥 쌩깐 거 아닙니까?
지나칠 수가 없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고의적으로 방문을 하지 않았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되는 것입니다.
고의적으로. 아, 홍익표 정무수석, 저도 홍익표 정무수석 다 가는 걸로 알았거든요. 근데 결국 안 갔나 봐요. 권예영 대표는 소식 들으셨어요?
아, 네, 그냥 기사 정도로만 봤고, 네, 이게 뭐 제가 또 찾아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 단식하실 때는 국민의힘 쪽에서도 그냥 밑에 누군가 한 명이 와서 인사한 정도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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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떻게 이 단식 투쟁하는 데 있어서 꼭 가야 되냐 이런 식으로 언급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예,
근데 지금 제1야당 대표가 계속해서 이렇게 긴급한 투쟁을 국민을 충격으로 주는 투쟁을 하고 있잖아요.
예,
이게 대대적인 투쟁을 할 때는 사실 어느 정도의 예의상으로라도 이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죠.
음, 음,
근데 너무나게 크게 단절을 이렇게 꽉 막히게 하고 있다는 것은 그쪽에서 지금 불통의 의사를 내비치고 있는 것이고 전혀 협치를 하겠다는 의견이 안 보이는데 그만큼 이게 길어질수록 이 싸움이 길어질수록 그만큼 지금 민주당에서도 절대 철통 봉쇄를 해야 되는 일이 있다고밖에는 해석이 안 됩니다.
예. 네. 여러분들 그 레드코코님이 뭐 이렇게 좀 채팅을 남기셨는데, 이 권예영 대표 같은 경우는 방송 경험이 거의 좀 뭐랄까요? 많지가 않아요. 허지훈 대변인은 방송 경험이 좀 많은데, 그래서 이 소위 말하는 방송용 워딩 이런 것에 워낙 신경 써서 발언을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너그럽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청년이고 하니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laughs> 지금 네네.
아, 혹시 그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표현 말고 어떻게 좀.
아니야, 이재명 대통령의 표현은 괜찮은데 아까 보니까 뭐 이재명 대통령께서 뭐 이재명 대통령님 뭐 이런 표현을 네네네.
아, 네네. 아, 네네네.
레드코코님도 바로 이해한다고 네, 네 이해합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너무 예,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허지훈 대변인 이런 거는 좀 그래 뭐랄까요? 약간 좀 방송 선배?
제가 선배가 되나요?
<laughs> 선배님이시죠.
<laughs> 저도 완전히 신입인데 <laughs> 막내 탈출입니다.
<laughs> 예. <laughs> 네. 네.
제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또 여론조사 관련해서 저희가 자료 화면은 준비를 안 했는데, 최근에 국민의힘 지지율 같은 경우에도 장동혁 대표 단식 이후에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이것에 대해서 좀 허지훈 대변인이 보기에는 이것이 장동혁 대표의 단식 이후에 이렇게 상승세를 탈 그런 약간 시발점이다 이렇게 보시는지 좀 어떻게 봐야 할까, 이 여론조사 관련해서는?
우리 당의 지지율이 회복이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첫 번째로 대표께서 보여주시는 결의를 통해 우리가 결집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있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그 징계 수순이 밟아지면서 당내 질서가 바로 세워지고 있다는 인식이 확산이 되고 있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티케이에서 엄청 올랐던데.
TK에서 많이 올랐죠, 이번에. TK에서 많이 올랐다는 것은 사실 보수에 대해서 늘 성원을 많이 보내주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보수가 공유하고 있는 그런 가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질서가 바로 세워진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해 주시는구나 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권예영 대표도 여론조사 이런 거 많이 봐요?
네. 아, 여론조사까지는 안 받고 이번에 이렇게 국민의힘 당원이 엄청나게 계속 늘었어요. 100만 돌파했잖아요.
110만.
110만 돌파까지.
예, 110만.
<laughs> 100만까지 확인했네요.
<laughs> 110만 넘었대요.
오호.
110만 명.
호재죠. 정말 좋은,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구심점이 보수에는 계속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네.
저희가 그 이전에 보여줬었던 것이 사실 인물에 대해서 윤 어게인 얘기도 있고 윤석열 대통령 한 명에게 집중해서 보수가 뭉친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하는데 사실 보수는 사람에게 뭉친다기보다는 가치 중심적으로 모이잖아요.
그쵸, 예.
네, 그 가치 중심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대표로 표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람에게 지지를 보낼 수밖에 없고, 근데 그 언어가 통하고 있는 거죠. 보수가 하나의 인물, 맨파워로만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치 중심적으로 결집이 되어서 국민의힘에게 지금 계속해서 지지를 보내는 것은 국민의힘이 동의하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대다수의 국민들이 지지를 보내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네, 철구님은 지금 가짜뉴스를 채팅에 올리셨는데 국민의힘 지지율 19%다. 이거는 당장 월요일날 뉴스 안 봤나 봐요. 여러분, 철구님 리얼미터, 우리나라 3대 여론조사 중에 하나라고 뽑히는 리얼미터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40몇 퍼센트인가? 몇 퍼센트죠? 리얼미터 국민의힘 네, 아 37%. 네.
이제 오차범위 내까지 온 걸로 봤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발표된 게 국민의힘 37%, 민주당 42.5% 이렇게 나왔어요. 19%는 혹시 매불쇼 이런 거 보고 오셨어요? 19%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네, 리얼미터 월요일 날 37% 나왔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42.5%, 네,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정확한 내용들 <laughs> 네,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아, 네, 에? 이건 뭐죠? 아, 네, 저희 펜앤마이크에서 40%가 나왔네요. 네, 펜앤마이크가 주관하고 여론조사 공정에서는 국민의힘 40.9%, 민주당 41.4%, 거의 뭐 0.5% 차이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저 거의 민주당 지지율까지 다 따라왔다고 보이는데
네, 개혁신당 4.2%. 그러니까 사실 말하는, 소위 말하는 이 범야권, 그러니까 범보수를 합하면은 범여권보다 더 높은 걸로 제가 합산이 됩니다, 이게. 그쵸? 개혁신당이랑 국민 합하면은 45.1%, 네, 45.1%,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합하면은 44. 몇 퍼센트, 네, 이렇게 보이는데, 그쵸? 많이 따라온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네, 그렇게, 네, 예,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지지율이란 게 추세가 중요하잖아요.
네네,
민주당에서는 지속적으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고 우리 당은 지지율이 회복을 하고 있는 그림인 건데, 그렇다고 하면은 지방선거까지 계속 이어졌을 때 우리가 충분히 그 지지율을 뒤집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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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